자, 두 집합 A, B, C 원소로 가지고 2, 4, 6을 원소로 가지고 그 다음 분모가 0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항함수가 성립한다고 했습니다. 그때 P2-P4, 2, 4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다. 자, 그러면 우선 얘부터 정리를 하면 밑에 게 통분돼 있다, 맞지? 그럼 우리도 여기 통분하면 되겠다. 그럼 x-1. 자, 이렇게 통분하면 자, a는 x-3, x-5를 곱하고 그 다음에 b는 얘랑 얘랑 x-1, 그 다음에 x-5, 그 다음 여기 c는 x-1, 그 다음에 x-3. 자, 그리고 나서 정리를 하면 여기는 위의 식. 자, 정리하면 자, 우선은 지금 이거 다 정리하려면 너무 길다, 맞지? 그래서 위에 이 식이 바로 뭐가 된다? 이거 잠시 지워버리자. 이러면 얘가 px가 된 거지, 맞지? 분모는 지금 똑같아졌습니다. 그럼 분자가 px가 된 거란 말이야. 그러면 p2는 우선 p2부터 대입을 하면 2 대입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3이 된다. 그래서 3a가 되고 여기에 2를 대입하면 1 되고 2 대입하면 마이너스 3. 그래서 마이너스 3b가 되고 2 대입하면 1 되고 2 대입하면 마이너스 1. 그래서 마이너스 c. 그 다음에 P4도 한번 구해보면 자, P4 대입하면 여기가 1 되고 마이너스 1. 그래서 마이너스 a. 자, 여기도 4 대입하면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b가 되고 4 대입하면 1 되고 3 되고 3c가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거 빼래, 맞지? 여기서 이거 빼버리면 여기는 4a, bb 없어지고 마이너스 4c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4로 묶어내면 a 마이너스 c가 됩니다. 자, 그럴 때 a 마이너스 c의 이제 최대값만 구하면 되겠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a 마이너스 c의 최대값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두 집합 A, 그 다음에 두 집합이 같다고 했다, 맞지? 문제에서 이 집합과 이 집합이 같다는 것은 A, B, C가 2, 4, 6 중에 하나라는 거야, 맞지? 그럼 얘가 최소가 되려면 여기에 제일 작은 값, 여기에 제일 큰 값 넣으면 되겠다, 맞지? 그래서 4에 제일 작은 값 2, 그 다음에 6. 그러면 마이너스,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네. 실수. 최대값은 앞에 가장 큰 수를 넣고 뒤에 가장 작은 수를 넣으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4, 4, 16. 선생님 최소값인 줄 알았다. 그래서 답은 4번.